그런데 김건희 특검이 압수수색을 하기 불과 사나흘 전에 삼부토건이 본사 사무실을 이사한 사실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JTBC 취재진이 원래 쓰던 사무실을 찾았는데 급하게 이사를 한 듯 회사 서류들과 인감증명서까지 그대로 남겨둔 채 떠난 상태였습니다. 특검은 증거인멸 정황이 있는지 확인할 계획입니다. 김지윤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삼부토건의 본사가 있던 서울 중구의 사무실입니다. 텅 빈 사무실 바닥에 회사 서류 더미가 나뒹굴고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 신고서를 비롯해 사내 전화번호 현황 같은 업무 관련 문서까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사무실 한켠엔 회사 업무 내용들이 담긴 수첩도 쌓여 있습니다. 심지어 개인정보가 담긴 인감증명서까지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회사 자료들을 제대로 정리하지 않고 급하게 사무실을 이사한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삼부토건 공식 홈페이지에는 여전히 본사 주소가 새로 이사한 곳이 아닌 서울 중구로 돼 있습니다. JTBC 취재 결과 삼부토건이 본사 사무실을 서울 중구에서 종로로 이사한 건 불과 삼, 사일 전인 지난 주말입니다.